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김성일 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애리조나주립대학교 담당자 에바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최근 한국 학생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애리조나주립대학교, 그 중에서도 비즈니스 school, 그 중에서도 W.P Carey School of Business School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W.P Carey Business School에 대해서 사실 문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네.
이 학교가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을까요?
네, 일단은 아무래도 이제 비즈니스 school 자체로도 이름이 되게 미국에서 인정이 되어져 있고 또 이제 랭킹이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국제 이제 비즈니스 school 인증기관인 AACSB 인증이 되어져 있고요.
음, 네. 음, 네네.
그다음에 이제 학사 비즈니스 school 랭킹으로는 23위.
오, <laughs>
그다음에 석사 MBA 랭킹으로도 29위에 올라와 있다 보니까 학교 전체 랭킹보다는 비즈니스 school 랭킹이 훨씬 높다 보니까 또 많이들 오고 계시고요.
와. 음,
특히나 이제 석사 같은 경우에는 취업률이 미국 내에서 9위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졸업하고 나서 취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렇죠. 음,
연봉 자체도 거의 이제 13만 불이 평균으로 시작하시는 연봉대다 보니까 좀 많이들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사실 랭킹만 높다고 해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취업까지 연결되는 게 사실 중요한데 취업률 93%면 학생들한테 현지, 뭐 이거는 외국 학생뿐만 아니라 현지 학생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WPK 같은 경우에도 되게 다양한 국가의 이제 학생들이 와 계시고요.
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45개국 이제 도시라든지 아니면 83개국 이제 국제 학생들이 오고 계셔서 이제 졸업하고 나서도 아무래도 비즈니스 school은 네트워킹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 보니까 다양한 국가, 다양한 industry에 일하는 학생들과도 꾸준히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저도 이게 통계를 보니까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의 그 국제학생이 아마 미국에 있는 어떤 대학보다 가장 많은 국제학생이 이렇게 가고 있다고 들었긴 하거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많은 학생들이 와 계시고, 또 그 중에서도 이제 아무래도 비즈니스 school은 다 많은, 그러니까 국가를 막론하고 이제 학생들이 선호하는 전공이다 보니까 로컬 학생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국제 학생들과도 공부하실 수 있는 전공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단순히 이제 공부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취업이라든지 인턴십이라든지 그다음에 수업 자체도 되게 이제 좀 실용적인 것들도 많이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ASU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한 회사들이랑도 파트너십이 되어져 있어서 공부하시면서 academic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들, 리서치 이런 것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이제 학사, 석사 또 STEM 비즈니스 전공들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한국 학생들에게 꾸준히 인기 있는 단과대학입니다.
음. 그렇죠. 최근에는 그냥 일반 전공보다는 STEM 전공들이 또 인기를 많이 끄는데 이 W.P Carey School of Business의 이제 대부분의 전공들이 또 STEM 전공하고 연결이 되어 있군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아까 이제 랭킹이 사실 굉장히 높다라고 저희가 이제 소개를 드리긴 했는데 실제적으로 얼마나 랭킹이 높은지 또 구체적으로 전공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BA school은 29위 석사, 그다음에 학사는 23위 있고요.
네.
전공별로 랭킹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상위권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요즘 이제 한국 학생들, 국제 학생들이 선호하는 전공들 같은 경우에 랭킹이 훨씬 더 높고요. 아무래도 이제 비즈니스 STEM 전공들을 좀 보시다 보니까 analytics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위에 올라와 있고요.
네.
이제 계속 비즈니스 쪽 꾸준히 인기 있는 전공이 뭐 accounting, 마케팅 같은 경우에도 11위, business analytics 전공은 13위에 있다 보니까 좀 대부분의 전공들이 사실은 10위권, 그 다음에 20위권 내에서 이제 전공 랭킹도 높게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게요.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전공별 랭킹을 보니까 좀 더 이제 이 학교가 얼마나 랭킹이 높은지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또 살펴볼 게 아까 취업률도 굉장히 사실 높다고 했는데 실제 얼마나 <laughs> 취업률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또 어떤 분야에 또 학생들이 많이 취업하는지 또 연봉은 얼마나 받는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되게 이제 학사, 석사 나눠봐도 이제 그 이 WP Carey 출신들이 굉장히 이제 취업률이 높고요.
음,
보통 졸업하고 나서 6개월 내에 91%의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그게 이제 꼭 애리조나 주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지역에서 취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학업 중에 리서치라든지 인턴십 참가율도 절반이 넘는 60% 이상의 학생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음,
연봉도 보시면 이제 5만 5천 불, 평균 연봉이 5만 5천 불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갓 졸업한 이제 대학생들이 이제 학사 학생들이 받는 연봉으로 봤을 때는 네, 조금 평균보다 좀 높은 연봉으로 위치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졸업해서 어떤 industry로 이제 비즈니스 학생들이 많이 가냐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서부에 위치해 있고 tech나 IT 회사 쪽이 좀 많이 위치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졸업하고 나서도 학생들이 뭐 IT tech, 소프트웨어 이쪽으로도 많이 가시고요.
음, 음, 음,
또 이제 accounting이나 finance 졸업하신 학생들은 금융업이나 아니면 commercial banking이나 크레딧 쪽으로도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보면은 이제 한 66% 학생들이 이제 졸업하고 애리조나에 있으시고요.
네. 음,
이제 한 24% 정도는 이제 다른 지역들, 그다음에 한 8% 정도는 또 캘리포니아 이제 대도시 쪽에 나와 있다 보니까 애리조나뿐만 아니라 다른 주로도 좀 많이 취업을 하고 계시고요.
음, 어, <laughs>
밑에 이제 주로 이제 취업을 좀 많이 하는 이제 회사들 보면은 이제 로고만 보셔도 이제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네.
뭐 스타벅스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딜로이트, 뭐 펩시코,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뭐 KPMG, 그래서 되게 다양한 분야로 이제 많이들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회사들이 또 뭐 사실 이게 애리조나뿐만 아니라 뭐 캘리포니아나 미국 전역에도 잘 분포되어 있긴 하니까 학생들한테는 특별히 또 사실 또 서부 지역이 또 국제 학생들이 또 취업하기는 굉장히 유리한 또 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애리조나에서 공부를 하시고 캘리포니아나 워싱턴이나 이쪽 서부 쪽에서 취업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 있겠네요. 네, 다음은 또 이제 학부뿐만 아니라 MBA 취업률.
네, MBA나
네, MBA도 사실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외국을 가긴 하는데 또 어디로 취업을 하고 얼마나 취업률이 되는지 이것도 같이 좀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MBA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미국에서 계속 커리어 자체를 이어나가시는 걸 좀 많이 고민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보시는 그대로 졸업하신 이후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97%, 그래서 이거는 전체 학생들이기 때문에 거의 뭐 국제 학생들도 대부분 다 이제 졸업하고 취업을 하고 계시고요.
음, 어,
졸업생 평균 연봉도 이제 한화로는 한 1억 6천부터 평균 연봉이어서 아무래도 이제 석사까지 공부를 하시고 이제 뭐 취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제 꽤 괜찮은 연봉으로 시작을 하실 수 있는 네.
음. 좀 전에 본 학부의 연봉에 비해서는 거의 2배가 아니라 거의 3배 가까이 되는 비용이 내네요.
네. 연봉으로도 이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어떤 industry에서 좀 많이 보냐 했을 때 아무래도 서부고 이제 애리조나 자체가 이제 tech나 IT 쪽으로 좀 유명하다 보니까 꼭 이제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이제 비즈니스 학생들로도 뭐 tech 쪽으로도 많이 취업을 하시고요.
음, 음,
이제 뭐 헬스케어라든지 요즘에는 뭐 바이오 쪽으로도 좀 많이 가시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일반적인 금융업 쪽으로도 좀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옆에 지도를 보시면 이제 색깔별로 좀 나누어져 있는데요. 지금 이제 좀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이제 애리조나까지 포함을 해서 있는 지역이어서 한 35% 정도의 학생들이 그쪽 지역으로 취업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이제 뭐 캘리포니아를 포함해서 이제 서부 지역. 그래서 서부 지역에 한 35% 정도 학생들이어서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서부 쪽으로 이제 취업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네네. 음.
이제 졸업하고 나서 내가 서부 쪽으로 좀 커리어를 본다 하는 학생들에게는 또 ASU MBA로도 좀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국제학생이 동부나 중부보다는 좀 서부나 서남부 쪽으로 이제 취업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 있겠죠.
네.
아무래도 외국인의 이제 특별히 이제 유색인종들의 비율이 많이 높은 곳이니까요.
네, 네. 네, 네.
단순히 이제 취업을 율이 높은 이유가 이렇게 단순히 취업만 잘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이제 인턴십도 사실 많이 해야지 취업까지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데 또 이 인턴십은 또 어떤지에 대해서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ASU 단순히 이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기업과도 연계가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모든 학생들이 사실은 졸업 전에 인턴십을 다 하고 졸업을 하고 계시고요. 이제 인턴십을 하는 어떤 industry에서 주로 인턴십을 하는지도 밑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취업을 좀 많이 하는 industry랑 조금 비슷하게 이제 finance라든지 뱅킹 쪽으로도 많이 인턴십을 하시고요. IT나 tech 쪽으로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본다. 그 다음에 서부 쪽으로 내가 추후에 커리어를 본다 하면은 학교들이 이제 되게 다양한 회사들과도 파트너십이 좀 잘 되어져 있어서 충분히 이제 졸업하시기 전에 외국 학생도 이제 인턴십이라든지 관련 경력 쌓고 졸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상 외로 또 현지에서 인턴십과 또 취업까지도 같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또 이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고려하는 학생들한테 유리할 수 있긴 하겠네요.
이제 졸업생들이 이제 실제로 취업하시는 회사들, 뭐 코닥이라든지 저희가 뭐 잘 아는 이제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되게 다양한 쪽, 다양한 이제 industry로 많이 졸업을 하고 계시고요. 이제 꼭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거의 WP Carey 졸업생들이 이제 100여 개 국가에서 이제 취업을 하고 커리어를 이어나가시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미국 내에서도 많이 남아 계시고요. 또 이제 다른 국가로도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졸업한 학생들 봤을 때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 남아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아시아로 오셨을 때는 뭐 싱가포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좀 국제 회사들이 좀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많은 지역으로도 가서 계속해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는 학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